안녕하십니까. 은퇴 후 쌍둥아빠입니다. 존경하는 저희 장인 어르신과 사랑하는 아들이 쌍둥이입니다. 장인 어르신과 아들 앞에 한 점 부끄럼 없이 살려는 마음으로 닉네임을 쌍둥아빠라 정하였습니다. 무료인 구독은 한 번만 부탁드리고 격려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 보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 모처럼 맑은 날씨에 서울대공원에 포함된 호숫가 둘레길, 산림욕장길, 동물원, 식물원의 둘레길 칠 점 사 킬로미터와 집에서 출발 귀가시까지 이만 천구백삼십육 보를 걸었습니다. 서울대공원은 경기도 과천시 청계산 자락에 위치한 대한민국 최대 규모의 종합 테마파크로 천구백팔십사 년 개장하여 자연, 동물, 식물, 예술, 놀이가 어우러진 복합문화 공간입니다. 서울특별시가 운영하며 시민들의 여가와 교육, 치유의 공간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일. 서울동물원은 국내 최대 규모의 동물원으로 세계 각국의 야생동물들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어린이동물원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가족 단위 방문객에게 인기가 높습니다. 이. 식물원 및 테마가든은 천이백육십일 종의 다양한 식물을 전시하고 있으며 열대 식물부터 선인장, 식충식물까지 다양한 기후대의 식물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장미원, 모란 작약원, 고향정원 등 다양한 테마가든도 마련되어 있어 사계절 내내 아름다운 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삼. 서울랜드는 국내 최초의 놀이공원으로 다양한 어트랙션과 축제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놀이기구와 이벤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은 근현대 미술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공간으로 예술과 자연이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오. 산림휴양시설은 치유의 숲, 산림욕장, 캠핑장 등 자연 속에서 휴식과 치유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청계산 숲길을 따라 칠 점 사 킬로미터 길이의 자연 캠프장이 있어 트레킹과 캠핑을 즐기기에 좋습니다.
갈대밭이 보이는 언덕 통나무집 창가에 길 떠난 소녀같이 하얗게 밤을 새우네. 기나는 차 한 잔을 마주하고 앉으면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우는 바람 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숨는 바람 소리. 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달은 지고 있는데 잊는다 하고 무슨 이유 눈물이 날까요? 아, 길 잃은 사슴처럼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갈대숲에 수놓는 바람 소리, 수놓는 바람 소리.
부족한 영상 끝까지 보아주셔서 에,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바랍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